배고파.
내가 요리해줄게.
오늘 만들 요리는 떡 아이스크림. 콩순이가 맛있게 구워줄게.
핑키팝토이.
한번 해볼까?
오늘 만들 요리는 베이컨 치즈 감자전. 첫째, 재료 준비. 감자전, 베이컨, 그리고 치즈가 필요해요.
기대된다! 훌륭해!
콩순이가 맛있게 구워줄게. 고소한 냄새. 다 구워졌는지 볼까?
맛있는 냄새가 나. 맛있겠다. 맛있어.
맛있는 냄새가 나. 배고파.
내가 요리해줄게.
오늘 만들 요리는 떡 아이스크림. 첫째, 재료 준비. 떡 하나와 아이스크림을 준비해요. 콩순이가 맛있게 구워줄게. 고소한 냄새. 다 구워졌는지 볼까?
짜잔! 완성!
기대된다. 더 주세요.
콩순이가 맛있게 구워줄게. 고소한 냄새. 다 구워졌는지 볼까?
훌륭해!
맛있겠다. 정말 고마워.
<laughs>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우와, 맛있겠다.
만들어줄게. 기다려봐.
콩순이가 맛있게 구워줄게.
정말 대단해.
맛있어.